자, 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내용은요, 서울의 랜드마크 육삼 빌딩 소형 메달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물 모습입니다. 요건데요. 예. 자, 육삼 빌딩의 전경이, 어, 그대로 잘 살아있는, 예, 메달이죠. 자, 예. 자, 육삼 빌딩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다시피, 아, 팔십 년대 당시에, 어, 굉장히 그 유명했던 서울의 랜드마크였고, 어, 지금도 뭐 그 유명함은, 어, 익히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황금빛 통유리로, 어, 이루어진, 어, 예, 전체 빌딩이, 어, 햇빛을 받으면은 굉장히 눈부시게 아름다운, 예, 빌딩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잠시 육삼 빌딩의 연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삼 빌딩은요, 어, 설계를 미국의 스키드모어사하고 그 다음에 오잉스 앤드 메릴사라는 두 곳에서, 어, 공동 설계를 하였습니다. 자, 빌딩의 착공은 천구백팔십 년 이월에 착공이 됐고요. 준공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됐습니다. 자, 빌딩의 높이는 이백육십사 미터, 안테나를 포함하게 되면 이백칠십사 미터까지, 어, 이렇게 높이가, 어, 지정이 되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어, 준공했을 때 당시에 동양 최대 높이의 마천루로서 굉장히 유명했던, 어, 빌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이 육십삼 층의 그 육삼 빌딩은, 어, 예, 신동아 그룹에서, 어, 이거를 이제 발주를 해가지고 세웠고, 신동아 그룹은 다시 또 계열 회사인 대한생명의 본사로서, 어, 운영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 대한생명 육삼 빌딩이라고도 이렇게 명칭이 되어 있었고요. 자, 그리고 뒷, 메달의 뒷면을 보게 되면, 예, 골든타워 관광기념이라고 되어 있고요. 예, 대한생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울 코리아 되어 있고. 자, 그래서 여기에 이 명칭을 보게 되면 대한생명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니까요, 어, 요 메달은 팔십 년대 후반 또는 구십 년대 초반에 나왔던 메달로, 어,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그 이후에, 어, 대한생명에서, 어, 어, 모 기업의 신동아그룹이 이제 좀 자금 사정이 안 좋아지게 되자 한화그룹에서, 어, 인수를 하게 되죠. 그래서 한화 육삼 시티타워라고, 어, 그렇게 명칭이 바뀌었다가, 예, 이후에는 최근에 이제 육삼 스퀘어 타운으로 이렇게 명칭이 다시 또 바뀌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대한생명이라는, 예, 요 타이틀이 <coughs> 있는 것을 보면, 예, 구십 년대 초 정도로, 어, 예측이 됩니다.
자, 정말 뭐 추억의, 어, 육삼 빌딩이고, 어, 서울에 거주하는 저도 사실 육삼 빌딩은 세 번밖에 못 가봤습니다. 예, 뭐 지하에는 아쿠아리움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어, 볼만한 볼거리가 많은 빌딩이죠. 제가 구십 년대 초에, 어, 한 구십삼 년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좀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는 빌딩인데, 어, 제가 그때 결혼식장을 그 육삼 빌딩에 방문, 저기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결혼식이 마-, 마치고 나서, 어, 이제 식사를 마친 후에, 어, 이제 제가 그 이제 뭐 이제 피로연 다 끝나고 나서, 예, 그러고 나서 육십삼 층의 전망대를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당시에 전망대를 올라가서 구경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요금이 비쌌거든요. 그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또 올라가야 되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구경하기에는 조금 돈이 <laughs> 아까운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 오십팔 층 정도까지 어떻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뭐, 어? 뭐 화장실에서 뭐 창을 내려다 보던가, 안 그러면 뭐 어떻게 사무실 들어가서 볼 수 있으면은 좀, 어, 서울의 높은 구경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오십팔 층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오십팔 층에 딱 내리니까 엘리베이터의 그 복도 있는 쪽에 유리문으로 다 막혀 있더라고요. 그 사무실 쪽으로 이동을 못하게끔 되어 있고, 그 복도에 이제 화장실이 있었는데 화장실 들어가 봤더니 거기에는 밖을 내려다 볼 수 없이 다 벽에 막아놨어요. 예, 유리문을 볼 수가 없게끔 벽으로 막아놔 가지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밑에 층에 <clears throat> 한번 내려가 보면은 또 어떻게 뭐 사무실을 어떻게 좀 들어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내려가 봤는데, 아, 계단을 그 비상 계단으로 내려갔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저는 그런 철문은 처음 봤어요. 복도에 그런 문이 있는 거는. 근데 딱 내려갔더니 그 밑에 층에서는 계단에, 계단 쪽에서는 그 출입문을 열 수가 없게끔 그렇게 복도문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쪽에서는 이렇게 밀어서 열 수는 있는데 계단 쪽에서는 열리지가 않는 그런, 예, 문이 방화, 일종의 방화문 형태인데 그런 문을 막 돼가지고 어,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시 그 밑에 층으로 오십육 층으로 내려갔는데도 또 열리지가 않고요. 그 밑에 층에 내려가도 또 열리지가 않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있는 복도 쪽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계단에서 다 열리지가 않으니까. 아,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오십팔 층서부터 예, 일 층까지 결국에는 계단으로 걸어 내려왔습니다. <laughs> 예, 전망대 구경도 못 해보고, 예, 아주 운동만 열심히 <laughs> 했던 그런, 예, 아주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는 빌딩이 바로 이 육삼 빌딩입니다. 저한테는 좀 개인적으로 <laughs> 예, 약간, 예, 아픈, 예, 어, 에피소드가 있는 빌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그래서 육삼 빌딩에 대한 예, 소형 메달 보여드렸는데요. 저도 또 추억을, 어, 되새겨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어떻게 육삼 빌딩 소형 메달, 예, 잘 보셨습니까? 자, 영상이 좋았다면은, 예, 좋아요와 또 아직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어, 다음 이 시간에 더 또 재밌는 또 스토리가 있는, 예, 그런 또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